자, 정비례 관계식 찾기. 정비례는 뭐냐면 일단 x랑 y 어떤 두 변수의 관계, 관계가 이제 특정한 관계를 만족하는 y는 x에 정비례한다. 이렇게 이제 표현하겠다. 이런 뜻인데 어떤 말이냐면 아, 일단 여기 정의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x랑 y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냐면 x가 두 배, 세 배, 네 배가 때 똑같이 y도 두 배, 세 배, 네 배. 배수 관계가 같은 관계를 정비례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비례한다. 배수 관계가 같게 나간다. 그러니까 비례식이 그거잖아요. 그치? 배수 관계잖아. 그래서 이걸 어떻게 보면 되냐면 이렇게 보면 딱 좋겠습니다. 만약에 y가 두 배가 됐어. 그럼 이와이가 됐죠? 그러면 x도 이엑스가 되는 거야. 그러면 약분하면 어떻게 돼? 다시 엑스와이로 다시 원래대로 돌아와. 즉 뭐냐면 x가 세 배가 되면 y가 세 배가 될 거기 때문에 결국에 y 대 x에 대한 그 b의 값이 아니 그러니까 x분의 y라는 그 b의 값이 항상 일정하다. 요게 뭐냐면 정비례. 알겠어? 자, 그러면 자 표현할게. Y는 x에 정비례해야 된다. 이게 뭐냐면 y하고 x의 비율이 어떤 상수를 갖는데 그게 영이 아니다. 요게 바로 y랑 x는 정비례. 그럼 얘를 식을 정리해보면 어떻게 되냐면 에이엑스로 되고 요게 이제 영이 아닌 것만 확인해주면 되겠습니다. 알겠니? 그럼 정비라는 것을 모두 골라라. 자, 어떻게 돼요? 결국에 이런 형태 찾으면 되잖아요. 그치? 이거 맞고 영만 아니면 되잖아. 그치? 이것도 어때? 이것도 결국 이게 이제 진짜 정비례의 개념이지. y는 사엑스 맞는 거야. 그치? 그럼 얘는 어때? 이건 아니야. 얘는 어떻게 보면 돼? 삼분의 일이라는 숫자와 x 맞는 거. 얘는 어떻게 되죠? 자, 지금 이런 게 없었었거든? 방금 전에. 이게 있으면 정비례는 아닌 거야. 그렇지? 자, 얘도 굳이 고쳐보면 y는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치? 이것도 정비례가 아닙니다. 자, 정비례인 것은 기역, 리을, 미음만 가능하겠습니다. 자, 천십일 번. x의 값이 두 배, 세 배, 네 배가 될 때 y도 그렇게 되는 관계. 이거 정비례란 말이겠지? 근데 요거는 이제 어떻게 우리 배웠냐면 y 나누기 x가 일정한 상수다. 영이 아닌 상수다. 요렇게 개념화 돼 있어야 돼. 자, 문제를 푸는데 아, 이게 왜 공부가 안 될까? 이럴 때는 개념을 내가 외우고 익숙하게 알고 있냐, 이거를 좀 확인해야 돼. 이게 안 되면은 틀리는 게 당연한 거예요. 그렇지? 자, 이렇게 외웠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이 식을 이렇게 써도 되지만 또 어떻게도 쓸 수 있어요?
y는 ax 꼴로도 쓸 수 있다. 그럼 이런 형태를 찾아보죠. 어디 있죠? 어, 사 번이 있겠습니다. 어? 이거 이런 형태 아닌데? 아, 근데 이렇게 보면 돼. 팔분의 일이라는 분수가 있고 거기다가 x가 곱해져 있는 형태 맞잖아, 그치? 어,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다. 그러니까 y에다가 x 서로 여기 위에 있고 그 다음에 x 앞에 어떤 영이 아닌 숫자이기만 하면 돼. 근데 그 숫자가 분수여도 상관없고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자, 이 번이 되겠습니다. 왜? 이 번을 보면은 이거 정리하면은 사엑스는 y 이렇게 되니까 또 맞나요? 자, y가 x의 정비례. 자, 요 표현을 보고 첫 번째 y 나누기 x는 상수다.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식을 정리해서 y는 ax다. 근데 a는 영이 되면 안 돼. 자, 이렇게 바로 떠올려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기역번을 보면 어떻게 되죠? 기역번을 보면 시속 x로 이제 두 시간 동안 달린 거. 거시속이니까 이거는 y는 자, 시간하고 속도를 곱할 거다. 맞지? 시간하고 속도를 곱해야 되니까 이엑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얘는 맞네, 그치? 자, 일 분 동안 맥박수가 팔십오다. x분 동안. 일 분 동안에 팔십오라면 x분 동안에는 몇 회인가? 그러니까 비례식이 된단 말이야. 그럼 내항, 외항의 곱은 y는 팔십오 엑스. 그러니까 얘도 형태상 정비례가 맞습니다. 맞죠? 그 다음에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정비례 한다는 건 이렇게 비례식을 세울 수 있다. 이렇게도 이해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소금물, 소금 삼십이 녹아있는 소금물의 농도. 자, 농도는 이제 어떻게 계산하면, 자, 비율로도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소금물 속에 삼십이 들어있다. 농도는 뭐냐면 백으로 봤을 때의 y다. 이렇게 보면 되거든. 근데 얘는 어때요? 지금 형태가 이런 형태가 아니야. 그치? y는 위에 있는데 x가 아래에 있어. 이렇게 되면 안 된단 말이야. 이건 아니야. 나중에 이거를 반비례라고 배웁니다. 한 변의 길이가 이거인 정삼각형의 둘레 길이. y는 이게 세 개 있다. 그러니까 삼 엑스. 이거는 정비례가 맞죠. 자, 백오십 쪽인 책을 하루에 일곱 쪽씩 x 동안, 엑스일 동안 읽고 남은 쪽이다. 그럼 뭐냐면 백오십 쪽이 있는데 일곱 쪽씩 엑스일 동안 읽고 나머지를 더하면은 백오십이 됩니다. 그럼 어때? 얘는 이런 형태가 안 되잖아, 그치? 굳이 바꾸면 y는 마이너스 칠 엑스 이렇게 하면 다행인데 여기 플러스 백오십 꼬리가 달린단 말이야. 그러면 이거 정비례라고 하지 않습니다. 알았죠? 그래서 답은 뭐냐면 기역은 리을이 되겠습니다. 자, 정비례 관계식 구하기. 자, 만약에 y가 x에 정비례한다. 그러면 두 가지를 볼 수 있는데 y 나누기 x가 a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자, 이걸로 정리하면은 y는 x, ax다. 아예 이렇게 놓을 수 있습니다. 근데 a가 영이면 안 되지.
그럼 한번 볼까요? 여기서 정비례 한다고 했으니까 일단 첫 번째 y는 에이엑스다 이렇게 놓고, 여기서 이게 완벽한 그 수니까 x가 삼일 때 y는 마이너스 구. 그럼 대입을 하면 돼요. Y에다 마이너스 구 집어넣고 x에다 삼을 집어넣어서 정리하면 a가 뭐가 되죠? A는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 맞죠? 그럼 마이너스 삼이 되면은 여기다 도로 집어넣으면 돼요. 마이너스 삼 엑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삼 엑스가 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그 상태에서 에이비씨는 어떻게 구하냐면, 자, x에다가 자, 일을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삼이 되죠? 그게 y값 마이너스 삼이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b를 집어넣으면은, 자, 여기다가 이제 마이너스 육을 넣으면은 그때 여기 b를 넣을 수 있는데, 그럼 어떻게 돼요? b가 되는 거죠. 이렇게 대입을 해서 구하면 돼요. 그죠? 네. 그 다음에 여기 이거는 뭐 있고, 여기는 x에다가 오를 집어넣으면은 그때 y에다 c를 넣을 수 있어요. 그럼 마이너스 십오가 되는 거예요. 아니, 그래서 정리를 하면은 얘네 셋을 더하는 거니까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이에다가 더하기 마이너스 십오다 이렇게 되고, 요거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고, 그죠? 정리하면은 절대값 증가하고 부호는 마이너스, 그래서 마이너스 십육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천십사 번. y가 이제 x에 정비례한다 했으니까 일단은 이렇게 놓을 수 있고, a는 영이 되면 안 되죠. 이걸 때 이거다. 그럼 대입을 해서 y에다 마이너스 삼 집어넣고 이분의 일 x에다가 넣고 a. 그럼 정리하면 a가 어떻게 돼요? A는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 이때 식을 완성시켜. 이게 영이 아니니까 대입 마이너스 육 엑스가 됩니다. 이해됐죠? 나머지 다 지워도 돼. 찾았으니까. 근데 그때 이제 y가 이걸 때 x, y의 값에 이분의 삼을 넣었을 때 그때 x를 찾으면 되겠습니다. 그럼 자, 이분의 삼에다가 뭘 곱해? 마이너스 육분의 일을 곱해주면은 얘가 x가 되고, 정리하면 부호가 마이너스에 요건 이제 약분이 되어서 어떻게 된다? 분모가 사, 분자는 일. 즉 x는 뭐가 된다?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 y가 x의 정비례, 식의 생김새가 이렇게 생겼고, x가 육일 때 이거다. 좀 정리를 해보면 y 십팔, x의 마이너스 육, 육, 삼, 십팔이니까 요거 마이너스 삼. 그럼 이제 a가 마이너스 삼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삼의 x, 이렇게 x, y에 대한 관계식이 나왔습니다. 옳지 않은 거. 그럼 x에다가 이를 집어넣으면 이게 어떻게 마이너스 육이 나와야 되거든. 옳지 않습니다. 이거 관계식은 이거다. 이거 옳습니다. X의 값이 세 배가 되면 y도 세 배가 됩니다. 뭐야? 정비례니까 이거는 당연한 겁니다. 그치? X의 값이 n배가 되면 y도 n배가 됩니다. 이런 표현은 다 맞습니다. 이렇게. 옳지 않은 것은 뭐밖에 없다? 기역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y가 x에 정비례할 때 그러면 일단 에이엑스라고 놓고 관계를 표로 나타내. 그러면 여기서 요걸 이용하겠다. X에다가 마이너스를 넣었을 때 y가 일이다. 일은 마이너스 이에이다. A는 뭐가 되죠? A는 자, 이분의 마이너스 일. 이렇게 찾았죠. 여기다 집어넣어서 식을 완성합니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x 이렇게 되겠습니다. 맞죠? 여기까지 된 거야. 그때 이제 a를 구해라. 그럼 여기서부터 어떻게 되냐면 y에다가 b 집어넣고 나머지는 마이너스. 그러니까 이분의 일이 되고, 요거는 y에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넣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다가 x자리에 a를 넣으면 양변에 마이너스 이를 곱하면은 얘가 일이 되고 얘도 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a, b가 각각 찾아지겠습니다. 그럼 얘네들을 더하면 어떻게 돼요? 어, 이분의 삼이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유형 삼 번 정비례 그래프. 일단 그래프를 그린다는 것은 x, y를 찍어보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여기서 보면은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다 나와 있는데, 아, 보면 x가 이제 영일 때 y는 뭐가 된다? 당연히 여기는 영이 되니까 영, 영을 지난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차피 그래프라는 거는 점을 찍어서 그리는 거예요. 만약에 a가 양수일 때는 어떻게 되냐면, 봐봐, a가 양수 이엑스일 때 그게 플러스면은 플러스 찍으면 되고, 일 사분면 또는 x가 마이너스 때 y가 마이너스 삼 사분면을 지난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만약에 이게 이제 마이너스 이엑스라고 하면은 x가 플러스일 때 y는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때 y는 플러스 이렇게 되기 때문에, 자, 마플 어디죠? 마, 마플은 여기고 풀마는 여기란 말입니다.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니까 이렇게 지난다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얘는 이렇게 그리면 되는 거고, 만약에 이렇게 될 경우에는 y는 이엑스 이런 형태. 그러니까 여기 a가 양수는 원점 지나면서 일, 삼, 사 분 풀풀 마마 이렇게 지나고, 그 다음에 요 a가 이제 음수일 경우는 엑스와이의 부가 서로 다른 이 사분면하고 사 사분면을 이렇게 생각하면, 아, 문제 이제 보면은, 자, 여기서 정비례 그래프는 여기 풀풀 마마 원점을 지나고 원점을 지나고 풀풀 마마 이런 그래프란 말이에요. 이런 건 안 돼. 그치? 중에 하나인데 x에다가 사를 집어넣으면 어떻게? y는 삼이 되니까 사를 집어넣었을 때 y가 삼, 사 콤마 삼을 지나게끔 원점 지나도록 그어보면 일 번이 된다. 알 수가 있습니다. 이해됐죠?
자, 천십팔 번 x의 값이 이렇게 세 개가 주어졌을 때 정비례 관계의 그래프. 그러면 이렇게 보면 돼. X의 값이 정해지면 y의 값을 구할 수 있다. 이건데 x가 말하자면 이렇게 돼 있으니까 y를 한번 구해봅시다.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은 삼 나와야 돼. 영 대입하면은 어떻게 돼? 영 나와야 돼. 이 대입하면은 지워지면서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야. 그럼 영, 영에다가 자, 요게 x고, x고 y랍니다. 마이너스 이, 삼, 마이너스 이, 삼 지나고 그 다음에 이, 마이너스 이일 때 마이너스 지나고 이 그래프가 맞겠네. 됐나요? 자, 그런데 조심해야 될 게 있어. 지금 x가 세 개지. 그럼 점 세 개만 찍어라. 이런 얘기. 알겠지? 그리고 착각하면 안 돼. 이런 식인데 점 세 개만. 자, 원점 하나 찍히고 마이너스 이일 때 삼 하나 찍고 그 다음에 이일 때 마이너스 삼을 찍으면, 자, 이렇게 점 세 개가 돼 있는데 어쨌든 점들을 찍어 놓은 것을 우리는 그래프라고 얘기합니다. 네? 그래서 이때의 답은 삼 번이 되는 거예요. 자, 일 번으로 착각하지 않게 합시다. 자, 다음 정비례 관계 그래프 일, 삼, 사 분면을 지나는 거예요. 정비례 함수, 정비례 이제 관계는 일단 식이 y는 a의 꼴이기 때문에 이 원점을 일단 지나고, 그 다음에 여기 일, 사 분면 풀, 삼, 사 분면은 마마 이거니까 이런 식으로 지나야 됩니다. 그러면 a가 양수를 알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a가 음수, a가 음수, a가 양수, 양수, a가 음수. 그러니까 답은 이 번, 오 번이 입니다.